자, 육 장. 곡신불사하니 시로 현빈이요. 현빈이요. 어. 현빈 지문은 시로 천지근이라 면면 약존한데 용지불근이라. 이 곡신불사라 이것은, 어, 서예에서도 그 이렇게, 예, 작품으로 이렇게 많이 예, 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계곡 신은 죽지 아니하니 이것을 어진 암컷이라고 그런다. 계곡은, 계곡은 높은 산에서 제일 낮은 데가 계곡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기 이치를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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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 데로 임하소서 낮게 낮게 하다 보니까 모든 물들이 계곡에 모이게 되고 모이게 되고 결론은 거기서 모든 생물들이 탄생하게 되는. 그러니까 사람 사는 것도 계곡처럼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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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자만이 더 그런 사람도 풍성하게, 예, 살 수가, 살아갈 수가 있다. 이것을 이제, 예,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노자에서는 가급적이면은 자연스러운 거, 여성적인 거, 겸손한 것, 낮은 것, 부드러운 것, 이것들을, 어, 어, 결론적으로, 어, 강조를 하고 있어요. 현빈 지문이여, 어진 암컷의 문이여, 이런 걸 이뤄 천지의 근간, 천지가 태어나는 곳, 뿌리라고 말한다. 몇몇 약존한데 마치 도라고 하는 것은 도라고 없는 텅 비어있는 것 같지만은, 비어있는 것 같지만 몇몇 약존한데 실타래처럼 이렇게 가늘하게 하나 쭉 이렇게 존재한 것 같지만 그것을, 그것을 사용함에 있어서 고갈됨이 없이 계속 나오게 된다. 말하자면 자기 자신을 낮추면 낮출수록 그 사람은 항상 풍성하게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느 그 모임이나, 모임이나 이런 데 가면은 똑똑한 사람을 회장시키는 게 아니고 약간 바보스러운 사람을 회장이나 총무를 시키잖아요. 그 원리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 원리하고 똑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이 동양에서는, 동양에서는 그 도의 이런, 도의 이런 모양을, 도의 가장 설명적인 것이, 설명적인 것이, 에, 자연이다. 아. 그러니까 이랬어요. 자연을 봐라. 자연을 많이 관찰해라. 그러면 도가 보인다. 어. 자연은 도 이치대로 그렇게 움직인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설명하기가 뭐하니까 그림을 그렸던 것이 산수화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동양에서 산수화하고 서양에서 풍경화는 개념 자체가 달라요. 서양의 풍경화는 십, 어, 십칠 세기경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왔, 나왔죠. 그러니까 동양의 산수화는 두 가지, 두 가지 이, 이 태동에서, 어, 어, 나왔거든요. 하나는 산천도 형식으로 나왔어요. 산천도. 산천도라고 그래서 옛날에 황제가 태산에 올라가서 그 주변의 왕을, 왕을, 사왕을 이렇게 배치를 시켜놓고 일 년에 한 번씩 태산에 올라가서 하늘에, 예, 상제한테 제사를 지내요. 제사를. 그 풍습이 있어, 고대로부터 있었거든요, 중국에서. 그래서 중화주의라고 하는 것은, 중화주의라고 하는 것은 황제가 다 하나죠. 어, 중국의 중화주의는 황제가 하나예요. 다 주변국이에요, 거의. 그래서 중화인민공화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무서운, 무서운 사상이거든요. 중화주의라고 해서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울린 것 같지만 사실은 전 세계의 중심은 하나다. 중국, 중국, 중화, 황제 하나. 황제에서 왕의 나라, 저우의 나라, 대부의 나라 이렇게 해서, 어, 하는 건데, 그걸 이제 그, 어, 지도 형식으로 그랬던 거예요. 이제 지도 형식으로 해서 태산을 그리고 그 옆에 사왕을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왕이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 와서 여기 제사를 지낸다. 뭐 지도에서 그렇게 했죠. 그게 이제 현재 산수화 형태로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동양의 산수화는 어떻게 되냐면, 동양의 그림은 지금도 그 그냥 본능적으로 이래요. 어. 주봉이 있고 신하봉이 있고, 어. 왕대 신서. 항상 동양의 구조, 동양화의 구조는, 어, 구조는, 어, 왕이 있고 신하가 있고 이렇게 되거든요. 어. 그, 그런 질서, 유가적인 질서에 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동양의 산수화는 관념적으로 이게 큰 주봉이 하나 생기고 옆에 신하의 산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려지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신하의 산은 절대 주봉의 반대 방향으로 향하면 안 돼요. 어, 항상 주봉을 향해야 돼. 신하니까 감히. 그리고 역산이래, 역산. 산수화에서 주봉의 반대쪽으로 향하고 있는 산은 역산이라고 해서 그 금기사항을 했어요. 그게 하나 질서적인 유가의 질서. 그러니까 왕이 있고 신하의 것, 이게 차곡차곡 이게 이제 예, 예, 유가의, 유가의 그 왕과 신하의 이런 관계 질서적인 측면에서 산수화가 나오게 된 거죠. 어, 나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산수화가 암기식으로. 그러면서 이게 이제 노장 사상이 나오면서 이게 이 도가의 그런 흐름을, 풍경을 이렇게 더, 더 이렇게 예, 예, 열심히 예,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동양의 산수화를 볼 때는, 산수화를 볼 때는 서양의 산수하고는 다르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이제 이쯤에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나라처럼 풍경화하고 수채화가 지금까지 득세라고 있는 나라가 어디 있겠나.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나는. 우리 수채화 분과가 있잖아요. 수채화 분과. 서양화 분과가 있고 동양화 분과가 있고 뭐, 뭐 있잖아요. 난 그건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시대가 얼마나 변했는데. 시대가. 그래서 자기도 우리가 서양화가나 수채화가나 이런 풍경화가나 보면은 한번 반, 자기 반성 좀 해봐야 되거든요. 지금 자기 반성을, 작가들은 자기 반성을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건지, 내 그림을 그려가지고 어디로 나가려고 하는 건지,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배운 대로 계속 그냥 나는, 나는 수채화 분과의 화가야. 그래서 수채화만 평생 하는 거야, 이 사람은. 다른 거 생각을 안 해. 다른 거 생각 좀 해봤으면 좋겠어. 유화도 그려보고 추상화도 그려보고 캔버스도 그려보고 입체로도 만들어보고 뭐 손 흙으로도 주물럭 주물럭 해보고 이렇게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우리는 안일하게 이렇게 한 거 보면 조금 조금 아, 이거 뭐 잘못됐다. 또 서양화 풍경한 사람은 서양 풍경한 사람 계속 또 서양화 풍경화만 또 하고 있거든요. 물론 그게 나쁘단 건 아니지만 자기가 자기 자신을 너무나 이렇게 구속시켜 버립니다. 다양성이 나갈 수 있는데 구속시켜 버린다. 그래서 절대 우리가 노자를 강의하면서 자기 자신을 구속시키는 것을 좀 해방시켜줘야 돼요. 지금부터는. 내가 그동안에 살았던 거, 사고했던 거, 그림을 그리, 그림을 이렇게 그려야 한다는 거 생각했던 거 다 거기서 해방을 좀 시켜서 내, 나의 존재를 좀 더 자유롭게, 좀 더 자유롭게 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면 우리나라가 왜 그러면 이런 풍경화나, 풍경화나 이런 서양화가 지금도 이렇게 남아서 우리 발목을 잡고 있는 건가? 한국 미술 역사에 발목을 잡고 있는 건가? 이것은 일제시대 때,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의 그 작가들이 근대 일본에 가서 그림을 배웠거든요. 일본에서. 일본에서 그림을 배웠어요. 일본에서. 그런데 묘하게, 묘하게 일본은 그때 당시에 뭐가 유행했냐? 인상파 미술이 굉장히 유행했거든요. 인상파의 미술이, 인상파 미술을 그대로 받았거든요. 그럼 서양의 인상파 미술을 어떻게 영향 줬느냐? 일본의 목판화나 일본의 미술들이, 중국의 미술들이 영향을 엄청나게 줬어요. 서양 인상파 미술에. 그럼 서양의 인상파 미술에 영향을 왜 줬냐? 이 동양의 목판화나 일본의 목판화나 중국의 그림들이 파리의 화랑에서 그림이 팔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야, 참 신, 신기한 기법이거든요. 이 기법이. 뭐 자기들은 계속 입체만 했다면 막 선이 나오기 시작을, 선도 선으로 막 그리고 점을 막 찍어서 그리고 점묘법이 나오고, 뭐 산수화도 보니까 우리 태점이 태점 막 점을 찍잖아요. 그 사람은 굉장히 신기했거든, 그 자체가. 그래서 그 인상파의 이런 그 인상파에서 최초로 서양에서 이게 라인이, 이게 이런 사람이나 인물을 그릴 때 라인이 나오는 것은 인상파부터 나오거든요. 어, 인상파부터. 그게 이제 목파나 이런 데 영향을 받은 거거든요. 그러면 점묘법 그것도 결국은 우리가 산수화 그릴 때 밑점준, 뭐 우점준 해서 막 찍었던 이런 것들이 간접적으로 영향을 줬을 걸로, 어, 어, 보는 거죠. 그래서 역으로 이제 그, 그 일본은 상당히 서양하고 밀접하게 개방적인 걸 취했어요. 그러니까 서양 인상파 미술이 그대로 이게 일본에 들어왔거든요. 그 시점에 우리나라 화가들이 막 가서 이제 인상파의 수채화건 이런 걸 배우게 됐고, 그 다음에 거기 이, 그때 당시에 일본들은 수묵화를, 수묵화를, 수묵화를 어, 이렇게 수채화처럼 인상파 미술의 시각에서 그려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게, 그게 병폐가 어떤 병폐가 나, 나타났냐면 우리나라의 겸재 진경산수화가 맥이 끊어져 버렸거든요. 그게 이제, 예, 그 일본의 미술이, 일본의 서, 그 인상파적인 미술, 인상파적인 미술이란 게 뭡니까? 카메라적인 시각이거든요. 카메라를 찰칵 찍어서 딱 이렇게 온 것 같은, 어. 우리나라의 진경산수라고 하는 것은, 진경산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진경산수냐? 겸재 정선 선생님이 이, 이, 이게 이제 금강산을 올라갔다 여행을 했잖아요. 스케치도 안 했어요. 스케치도 안 하고 올라갔다 머릿속에 기억에서 이제 집에 와서 화약을 놓고 이제 마물상부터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폭포도 그리고 상도 그리고 막 생각난 대로 막 그린 거예요. 그럼 똑같은 풍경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보면 다 있어. 절도 있고 폭포도 있고 마물상 다 그 안에 들어있어요. 이게 진경산수화거든요. 그런데 그, 그, 그 좋은 진경산수화가 카메라적인 시각적인 이런 풍경화가 딱 우리 일제시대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삼십 년대의 화보를 보면 갑자기 산수화가 확 변해요. 인상파적인 풍경화로 갑자기 시각이 확 변해요. 우리 아무렇지도 않게 하지만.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이 예, 실경산수하고 진경산수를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지금도, 어, 되는 거고, 그러면 그때의 그, 그 시대 때 우리 일본 사람 통해서 들어왔던, 들어왔던 수채화하고 이 풍경화는 충격적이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로 봐서는. 야, 재료도 그렇고, 이게 너무, 너무나 새로운 재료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이, 이런 우리나라에 자리를 잡았는데, 특히, 어, 풍경화에서는 오지호 선생님이, 오지호 선생님이 인상파의 영향을 받았거든요. 큰 인상파의, 인상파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호남 지역에서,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 아들이 오승우, 오승윤, 음, 그, 잖아요. 아들 두, 두 분 계시죠. 그분도 화가인데, 그래서 그 호남 지역으로 해서 이런 풍경화가 굉장히 지금도, 지금도 굉장히 이, 탄탄한 그런 걸 갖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게 또 문제가 어떤 경우였냐면, 에, 미군이 들어오면서 미군 부대에, 미군 부대에 그 납품하는, 풍경화를 납품하는, 영화를 납품하는 그런 또 미술 공장이 생겼어요. 그걸 이제 삼각지 부대라고 하거든. 삼각지 부대. 그래, 그건 극사실적으로, 정말 극사실적으로 똑같이 모사해가지고 배우는, 그래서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저기, 에, 삼각지 가면 이런, 이런 이렇게 한 이삼십 명 공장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바탕만 막 만들고, 나도 봤거든요, 그걸. 어떤 사람은 나무만 막 그려. <laughs> 그럼 잠깐. 여기는 배를 그리고 새를 그리고 나무를 그리고, 이게 분업이 돼 있는 거예요. 이 여기가 철저하게 분업이 돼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이 모든 이 기법이나 풍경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또 터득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현재 여기서 활동을 하고 있는, 어, 누구누구라고 말할 수 없지만은 거기서 시작했던 분들이 또 현대 그분들의 생각은 풍경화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너무 사실적이고 그 극사실적으로 하는 파가 있고, 인상파적으로 현재 인상파의 화풍을 버리지 못해서 그렇게 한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수채화의 그 재료가 없을 때 수채화 가장 그리기 쉬웠잖아요. 어쨌든 그게 또 있고, 그러면서 또 한국 미협에서 또 이게 일조를 했던 게 뭐냐면, 아니 미술대전을, 미술대전을 처음에 어, 미술대전이 국전에서 미술대전으로 한국으로 넘어왔을 때, 넘어왔을 때 그때는 뭐 구상, 비구상 이런 게 없어. 다 그냥 통합, 통합이었거든요. 통합하다 보니까 공모전에 자꾸 비구상 쪽이 대상을 받거든. 그러니까 이제 구상 쪽에서 이제 항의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떤 사업적인 목적도 있었고 돈의 목적도 구상, 비구상으로 나눠버렸거든요. 여기서 우리나라 미술은 굉장히 바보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리고 미술의 역사 흐름이 뒤죽박죽 돼버린 거예요, 현재 우리 자체가. 그래서 우리는 현재까지도 인상파 미술이나 수채화나 이런 것이 현재 자리 잡고 있는데, 우리가 사실은 화가들이 거기에 머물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시대가 막 지나니까 시대에 따라서 어, 해야 되는데, 또 문제는 이, 이 한국화 수묵화에서 지금 어, 우리 진경산수화가 아니고 일제시대 때 들어왔던 인상파적인 카메라적인 시각에서 했던 그림들이 지금도 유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게 도대체 이 화단에 있으면서도 그림을 그리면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뭐가 문제인가를 알고 진-, 우리가 대처를 하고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어, 그래서 그런 일본의 일제시대의 그런 폐단이 상당히 지금까지 이렇게 남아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내 생각에는 시대에 맞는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는, 시대에 맞는. 시대에 맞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현재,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에, 이런 것들이 좀 안타까운, 어, 현실에 이렇게 머물러 있다. 아, 그럽니다. 성도하겠습니다.
곡신은 불사하니 시이로 현빈이요 현빈지문은 시이로 천지근이니라. 면면약존한데 용지불근이라. 그래서 곡신은 불사라, 곡신은 불사라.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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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하는 것은 그 사람은 항상 어, 발전적인 그 있다. 나는, 나는 그림을 못한다고 생각한다 라고 그림을 그리면 굉장히 그림 잘 될 거예요. 어, 정말 잘 될 거예요. 어, 근데 나는 그림을 잘한다고 생각한다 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이 그림이 딱딱해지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하기 싫어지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여기서 곡신불사라. 아, 나는 태어날 때부터 그림 원래 못 그렸어. 내가 직업이니까 그래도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그린다. 이런 마음으로 어, 하면은 좋은 그림들이 예, 예, 나올 겁니다. 어, 그래서 늘 사는 거나 그림에서나 비울 때는 확 좀 비워놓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